만주, 잊혀진 우리의 땅 제3부 고구려, 만주를 지배한 대제국. 1. 고구려는 한반도의 국가가 아니었다. 고구려는 흔히 한반도의 고대 국가로 인식되지만 그 실체는 완전히 다르다. 고구려의 건국지 졸본, 첫 수도 국내성, 그리고 수도를 옮긴 평양조차도 초기에는 만주와 밀접한 지역에 위치해 있었다. 특히 졸본과 국내성은 현재 중국 지린성과 랴오닝성 지역에 자리하고 있다. 고구려의 중심 무대는 분명히 만주였고 이는 역사적 사실로 수많은 유적과 기록이 증명한다. 한반도 중심의 시각으로 고구려를 해석하는 순간 우리는 그 제국의 실체를 왜곡하게 된다. 고구려는 만주를 장악한 동북아시아의 대제국이었다. 2. 만주의 요충지를 장악한 고구려의 영토 확장. 고구려는 초기에 압록강 유역을 중심으로 세력을 확장했고 이후 요동과 요서, 만주 전역을 포괄하는 대제국으로 성장했다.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시대에는 지금의 한반도 북부를 넘어 만주의 거의 전 지역을 지배하였고 심지어 중국 내륙까지 군사적으로 진출했다. 광개토대왕비는 중국이 고구려를 자기 역사로 편입하려는 동북공정을 반박하는 강력한 증거다. 이 거대한 비석은 중국이 아니라 고구려가 만주의 지배자였음을 증명한다. 고구려의 영토는 단지 넓었던 것이 아니다. 전략적 요지를 장악한 민족 사상 전례 없는 확장의 상징이었다. 3. 수당과 싸운 고구려, 동북아 패권의 중심. 고구려는 단순한 방어국가가 아니었다. 수나라와 당나라 두 중국 통일왕조의 침공을 모두 막아냈다. 특히 을지문덕 장군이 이끄는 살수대첩, 양만춘이 성을 지켜낸 안시성 전투는 고구려의 군사력과 전략적 우위의 결정판이었다. 이 전투들이 벌어진 대부분의 무대가 지금의 만주 땅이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하다. 고구려는 만주를 근거지로 동북아 전체의 패권을 놓고 중국과 대결한 유일한 민족 국가였다. 그만큼 고구려는 민족사에서 가장 강력한 주권 국가였다. 4. 고구려 유적, 만주에 남겨진 거대한 흔적들. 고구려는 사라졌지만 그 흔적은 만주 곳곳에 남아있다. 집안 지역의 국내성, 광개토대왕릉, 장군총, 고분벽화는 고구려 문명의 우수성과 규모를 증명한다. 장군총은 이집트의 피라미드 못지않은 거대한 석조 구조물로 고구려 왕권의 위엄을 드러낸다. 또한 고분벽화는 당시의 생활상, 군사체계, 종교관을 생생하게 전해주며 예술사적으로도 대단히 높은 가치를 가진다. 이 유적들이 중국 당국에 의해 중국 고대사로 왜곡되는 현실은 심각한 문제다. 우리가 외면하면 그들은 고구려를 중국 역사로 만들 것이다. 5. 고구려의 정신을 되살리는 것이 역사의 복권이다. 고구려는 단지 과거의 강국이 아니었다. 지금도 우리 민족에게 자부심과 정체성을 안겨주는 역사적 뿌리다. 만주를 기반으로 한 고구려의 존재는 동북공정의 거짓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논거이며 우리의 역사 교육이 바로 서야 할 이유이기도 하다. 고구려를 정확히 기억하고 그 중심 무대가 만주였음을 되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역사 복권이다. 고구려를 되찾는 순간 우리는 만주를 되찾는 것이다. 다음은 제4부로 이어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